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여러분들과 같이 한옥에 관해서 같이 공부하게 될 전북대학교 건축공학과의 남혜경입니다. 한옥은 우리 조상들의 우수한 주생활문화 총합체로서 우리 조상들이 살아온 삶의 과정을 알 수 있는 대표적인 문화재입니다. 우리 조상들의 과학적인 주생활 문화를 알 수 있는 한옥에는 기술적인 부분과 천연 재료를 사용했다는 측면에서 과학적인 내용이 다 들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기술적인 측면에서 구조기술을 보면 가구식 구조와 홍예 구조를 통해서 구조기술이 축적되었고, 그리고 맞춤과 이음 등에서 우리의 한옥 기술을 최고 수준으로 뽐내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의 경우를 보면은 두 부재가 만나는 경우에는 두 부재를 맞대서 못을 박거나 엮어대는데, 우리 한옥 같은 경우는 두 부재가 만나는 경우는 반쯤 서로 파서 이것을 맞추게 됩니다. 그리고 이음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맞춤과 이음의 기술을 사용하게 되는데, 이런 연유로 인하여 한옥을 지을 때 못이 하나도 없어도 아래부터 위까지 전부 다 집을 짓는다는 것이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또 하나 우리 한옥에 있어서 가장 대표적인 기술 문화재인 온돌 부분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난방 방식을 사용할 때 현대적인 생활에 있어서 공기를 데워서 하는 난방 방식, 물을 데워서 하는 난방 방식이 있습니다. 그러나 온돌은 돌을 가열해서 그 간접적인 열로 사람이 쾌적하게 지낼 수 있는 복사난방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지금 현대에서도 응용이 되어서 특수한 병실이나 실험실 등에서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한옥의 재료적인 특성에 있어서는 천연 재료를 썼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 되겠습니다. 한옥을 구성하는 것은 목재, 흙, 종이 등 천연 재료입니다. 현대 건축물들이 건축을 다 사용하고 난 다음에 철거를 하게 되면 그 철거하는 쓰레기들이 콘크리트나 철근이나 이런 쓰레기들이 남게 됩니다. 그러나 한옥은 흙, 목재, 종이가 자연으로 돌아가는 말 그대로 천연 재료를 사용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한옥을 친환경 건축, 생태 건축, 지속 가능한 건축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현대인들은 웰빙 생활과 로하스 생활을 통해서 자기의 건강한 삶을 추구합니다. 이 부분은 주생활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현대인들의 주생활 문화와 같이 맞물려서 한옥이 우리에게 가장 적합한 주거문화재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최근에는 이러한 한옥을 갖다가 산업화한다는 측면에서 요즘 유행하고 있는 한류 산업 중에 한 분야로 육성을 하고 있습니다. 한류는 한옥이나 한식, 한지, 한글, 한복 같은 여러 분야가 포함이 되는데, 그 중에서 최근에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다시피 케이팝이라든가 한문화라든가 이런 게 세계적으로 전파가 되고 있지만, 한옥의 전파는 산업화와 더불어서 부가가치가 가장 큰 산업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러한 한옥을 관광 자원화하고 현대화하고 산업화하는 것은 우리 후손들의 과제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어, 그래서 최근에는 한류 산업과 더불어서 어, 한옥이 이제 외국에 진출하는 경우가 있는데 미국을 비롯해서 유럽 각지에 한옥이 진출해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이상으로 진출해 있는데 유럽 사람들이나 서양 사람들이 한옥을 좋아하는 이유는 거, 그쪽에도 이제 목조 건축이 있기 때문에 목조 건축에 관한 그런 부분과 더불어서 온돌에 관해서 굉장히 매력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몇 년 전에 중국 헤이룽성의 영안시에 한옥을 수출한 경우도 있고, 그리고 최근에 유럽이나 아니면 미국 등에 한옥을 짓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이 한옥 생활을 체험하기 위해서 우리나라를 많이 찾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한옥은 우리 한옥만 뿐만이 있는 것이 아니고 외국에서도 독일의 발도르프 유치원이나 프랑스의 일다보 마을 등에서 어, 천연 건축을 추구를 한다든가 아니면 생태 건축을 추구하는 측면에서 어, 한옥과 같은 동향을 띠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독일 발도르프 유치원 같은 경우에는 어, 흙과 목재로 유치원 건물을 지었는데 그 유치원에 오는 학생들이 아토피가 다 샀고 그 다음에 성격이 밝아졌다고 하는 그런 예들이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한옥은 세계적인 건축사조와 더불어서 더욱더 발전하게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